타르타르 스테이크, 공소매, 탱글탱글 슈크림, 라나스 케이크, 오므라이스, 모래 신님께. 이 음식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? 바로 모두 새알이 겁나 많이 들어간다는 겁니다. 그런데 막상 탐사도 채우면서 새알을 챙겨도 별로 못 얻는단 말이죠. 그래서 하루만에 효율적이게 백 개는 얻을 수 있는 법을 알리겠습니다. 먼저 몬드성입니다. 동선은 개인 취향에 따라 가면 되긴 하지만 제가 가는 동선은 이렇습니다. 이렇게 몬드성에서 새알 열 개 얻을 수 있어요. 경책산장입니다. 대부분 집 위에 있습니다.
烈日よ、私に従え。頭上を焼き尽くす。
이동기 있는 캐릭이 있을수록 새알 얻기 편합니다. 경책산장에서 열네 개 얻을 수 있습니다. 다운 와이너리입니다. 첫 번째 핀에서 네 개 얻을 수 있습니다. 여기 새알 옆에 바로 새알 있습니다. 총 열네 개 획득 가능합니다. 민림쪽입니다. 바닥에 한 개, 나무에 한 개 있어요.
止める勇気はある。
총 열 개 획득 가능합니다. 화광림입니다.
私に従え。
여기 아마 열 개 가깝게 있을 겁니다. 둔옥릉 쪽입니다. 총 열여섯 개 획득 가능합니다. 고운각쪽 절벽입니다.
烈日、私に従え。
여기도 두 번째 핀에서 네 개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러면 총 여덟 개 얻을 수 있습니다. 적장성벽입니다. 이거 타면 등반할 필요 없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점프대 두 개 타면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.
はあ、ふっほい。
총 열여덟 개 얻을 수 있습니다. 콘다 마을입니다. 새알 한 개 있는 집이 두 개라 총 여섯 개 얻을 수 있습니다.
煙の ように舞い上がれ。
수메르 새 구덩이입니다. 가는 길이 좀 불편합니다.
さあ、働きなさい。
처음 오는 경우 저 새 잡으면 상자 줍니다. 총 여섯 개 얻을 수 있습니다. 페트리코 마을입니다.
星々よ、空に帰りなさい。
여긴 둥지 하나당 새알 세 개 있습니다. 총 열두 개 얻을 수 있습니다. 마코트역과 루키나분수 사이입니다. 총 여섯 개 얻을 수 있습니다. 나타입니다. 여기 처음 가면 잡목들 나오고 잡으면 보상 줍니다. 총 다섯 개 획득 가능합니다. 하늘불 왕관 사이드입니다. 새알 말고도 이것저것 많습니다. 총 여섯 개 획득할 수 있습니다. 하늘불 왕관 중심부입니다. 여기도 열 개 가깝게 있을 겁니다. 먼저 두라프입니다. 지금 저한텐 없는데 여기서 새알 다섯 개 살 수 있습니다. 수메르 상인입니다. 여기는 새알 열 개 구매 가능합니다.
이건 특정 퀘스트인데 푸샤비가 새알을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것 외에도 새알이 조금씩 있는 곳도 있지만 대충 많이 모을 수 있는 곳으로 잡아봤습니다. 나머지는 티바트 월드맵 사이트에서 찾아보시면 돼요. 저 같은 경우 푸르저스티스 만들려고 모으는데 일단 이 정도 모았습니다. 오, 한 개 나이스. 암튼 영상 끝내겠습니다.